오늘 리뷰할 게임은 오는 이 일에 출시한 크래프톤의 신작 칼리스토 프로토콜입니다. 중간 난이도로 엔딩까지 아홉 시간 정도 걸렸어요. 칼리스토 프로토콜 이하 칼리스토는 목성의 위성인 칼리스토에 위치한 블랙 아이언이라는 감옥에 우리의 주인공이 의문의 이유로 갇히게 되고 좀비 페스티벌이 한창인 그곳을 탈출하기 위해 개고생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이 게임은 데드스페이스를 제작했던 글렌 스코필드가 디렉터로 참여한 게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부분에서 데드스페이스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데, 이를테면 유아이 없이 오브젝트를 통해서 체력과 같은 정보를 보여주는 방식이라든지 시체를 밟아 아이템을 습득한다든지 잔인한 데드 씬 같은 것들을 말할 수 있겠네요. 여기에 칼리스토는 시원시원한 근접 전투를 더했습니다. 회피하고 진압봉으로 괴물들의 뚝배기를 깨는 방식인데, 진압봉의 타격감 자체도 좋고 근접 공격과 건 슈팅을 콤보로 활용할 수도 있으며 적의 공격은 스치기만 해도 치명타라서 꽤나 스릴 넘치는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좀비의 한 팔이 부러지면 다른 팔로만 공격을 한다든지 얼굴로 장거리를 공격하는 적은 머리를 날려버리면 근접 공격만 하게 된다든지 그런 식의 메커니즘이 존재하고 그 부분은 나름 인상적이었어요. 그러나 탭 운동하듯이 왼쪽 오른쪽만 해도 전부 피해지고 적의 종류는 한정적이고 근접 무기는 하나뿐이니 단순 반복의 한계를 피할 수 없고 결국 시간이 지날수록 흥미는 식게 됩니다. 반복적인 전투는 전투의 유연성이 있으면 그 지루함을 극복할 수 있는데 칼리스토는 염력과 잠입 플레이로 극복하려고 합니다. 염력은 건 슈팅과 콤보로 쓰거나 오브젝트에 던져 적을 갈아버릴 수도 있어요. 문제는 이게 거의 전부라는 거. 잠입은 형편없습니다. 앞에서 겁나 시끄럽게 암살하는데도 적들이 반응하지 않아요. 이것이 버그가 아닌 계획된 설계라면 아마도 난이도 조절과 연관이 있을 거예요. 적들을 이런 식으로 붙여놨으니 암살 소리가 적에게 들린다면 암살은 시도도 못하게 될 테니까요. 여기서 우리는 이 게임의 난이도 조절이 적의 숫자로 이루어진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게임에서 어렵다고 느낄 요소는 다대일 전투뿐이에요. 좁은 공간에서 피토만 더럽게 큰 덩치들이 앞뒤로 덤비는데 문제는 앞에서 말한 것처럼 전투가 단순 반복적이고 이는 플레이어를 상당히 피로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런 단순함은 누구에겐 장점이 될 수 있겠지만 저에겐 지루하고 피로하게 느껴졌어요. 나를 무자비하게 찢어버리는 적들이 많이 몰려온다는 건 공포감을 주는 장치이지만 태보 운동 몇 번 하고 뚝배기를 깨버리는 주인공의 모습을 한두 번도 아니고 아홉 시간 내내 보면 그런 공포감 같은 건 눈에 들어오지도 않는다고요. 혹자는 여섯 일곱 시간 정도라고 하는데 탐험을 깊게 하지 않고 게임을 쭉 밀면 혹은 쉬운 난이도로 플레이하면 그 정도 걸릴 것 같은 볼륨이에요. 거의 팔만 원에 가까운 가격을 생각하면 상당히 불만족스러운 플레이 타임이죠. 그렇다고 게임의 이야기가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것도 아니고 후속작 혹은 디엘씨 팔이를 하려고 작정한 듯한 결말을 보여줍니다. 그 밖에도 다들 아시는 것처럼 최적화 문제도 있고 오디오 부분에서도 기술적인 문제가 있어요. 엑시엑으로 이 게임을 즐겼는데 프레임 드랍이 잦고 레이 트레이싱이 빠진 문제도 있었죠. 오디오 부분은 특정 부분은 소리가 작거나 크고 하는 상황도 있었어요. 더빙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군데군데 덜 번역되어서 영어 목소리가 나오는 경우도 있는 등 전반적으로 게임의 마감도 아쉬운 편이에요. 그래도 triple A급답게 비주얼은 훌륭하고 곳곳의 분위기나 연출이 멋진 순간도 있긴 했어요. 전투도 뭐 필요하긴 해도 퀄리티가 아주 나쁜 것도 아니고요. 다만 무슨 쿼드 A급으로 홍보하던데 이렇게 출시할 거면 그냥 연기를 하던가 아니면 차라리 게임 패스로 출시하지 그랬어요. 현재의 마감 상태와 게임의 볼륨은 지금 구매할 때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한다고 생각합니다.